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이 뿌리에서 여러 개의 줄기들이 한꺼번에 모여서 이렇게 올라옵니다. 시든 열매의 모습들이고, 산행하시다 보면은 이 길가, 양진역 그런 곳에서 많이 자랍니다. 이 줄기의 모습이고, 이 줄기를 꺾어 보면은 껍질이 이중 껍질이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속에는 하얀이 국수 면발처럼 생겼다고 하는 국수나무입니다. 이 줄기와 가지의 모습입니다. 이 국수나무는 특히 당뇨나 비만 예방에 좋은 효능이 있어서 보리차처럼 꾸준히 달여서 드시면 좋은 효과를 봅니다. 밑에 줄기의 모습입니다. 이 국수나무는 천연 인슐린 성분이 풍부해서 혈당 조절과 혈당 수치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. 봄철에 어린 수는 나물로 하고, 지금처럼 이렇게 겨울철에는 줄기와 이 뿌리를 채취해서 말려가지고 말린 것 삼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합니다. 함유하고 있는 카테킨 성분과 이눌린, 우르솔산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독성이 없고 찬성질입니다. 특히 당뇨나 비만에 좋은 효능이 있고, 해열, 지혈, 또 소변이 잘 나오게 하고 부종이나 출혈에 효능이 있습니다. 이거 달여서 드실 때에는 생강이나 대추 몇 종 넣고 함께 달여서 드시면 더 좋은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. 특별한 부작용은 없습니다. 오늘은 천연 인슐린이 풍부해서 당뇨나 비만에 특히 좋은 국수나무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